다음 수 fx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3이고요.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는 1을 만족시킬 때, 자, 요 값을 구하시오. 여기 보면 합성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x가 한번 1로 보내보면요. 여기서 f1인데 f1이 여기서 나옵니다. 1로 보내보면 분모가 0으로 가고 결과가 2가 나오려면은 요 f1도 0으로 가야 되겠죠. 자, f1은 이렇게 0으로 갈 거고요. 자, 요 값이 그러면 0으로 가면은 자, f에 0으로 가는 거니까 요거에 관한 내용은 여기 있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이기 때문에 자, 요 모양이 여기가 똑같이 들어가 주면 0으로 가는 요소가 요 모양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좀 변형을 시킬게요. F의 fx고, 자, 여기 똑같은 모양이니까 fx면 여기도 분모가 이렇게 fx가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볼게요. X가 limit, 자, x가 1로 가면은 예, f1이 0으로 가기 때문에 자, 0으로 가는 것뿐에 f에 0으로 가는 거에서 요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 값이 이제 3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없던 이 분모에 얘를 곱했기 때문에 분자에도 fx를 다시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거 이것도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거 이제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2x, x 이렇게 되고 1, 1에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이것도 요 모양을 좀 이용하려면 x-1만 이렇게 쓰고, 요거 x, 2x-1분의 1은 이렇게 따로 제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자, 요 값은 아까 요거를 적용해서 3으로 가고요. 자, 요 부분은 x가 1로 가니까 요 모양 똑같습니다. 요 값은 2로 가요. 2. 그리고 요 부분도 이제 x를 1로 보내보면 2 빼기 1이니까 1분의 1에서 1로 갑니다. 그래서 곱하면은 최종 답이 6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